오늘은 레지스트 바꾸기를 해보겠는데, 그냥 텍스트 문서 편집인데 너무 간단하지만 뭐랄까 좀 알아두면 좋은 컴퓨터 팁 같아서 한번 올려봅니다. 누구나 알 수 있는 건데 그냥 간단하고 별다른 건 없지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이 편집 프로그램인데 이렇게 있을 때 이 레지스트 프로그램 이름이 이렇게 써있고 이 형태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끝나는 형태입니다. 이렇게 돼 있겠죠? 이렇게 돼 있으면 이 형태는 지금 레지스트를 클릭해야지 실행되는 형태인데 이 가로하고 네모칸 가로한 다음에 그 마이너스로 돼 있고 끝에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 이거는 이거밖에 사용을 못해서, 그러니까 등록을 못할 경우가 있는데 이거를 간단하게 이걸로 바꿔보겠습니다. 그래서 이걸 드래그해서 카피한 다음에 이 앞에 있는 이렇게 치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하나 친 거를 클릭합니다. 그리고 편집을 간 다음에 바꾸기 간 다음에 가로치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그 다음에 바꾸기 내용은 앞에 reg del 그 다음에 콤마, 그러니까 쉼표라고 하죠. 쉼표를 하고 이 상태에서 모두 바꾸기를 누릅니다. 그러면 여기 보면 우선 취소를 누르고 보면 아까 돼 있던 그것이 사라지고 이렇게 바뀌었어요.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편집을 한 다음에 바꾸기, 이 앞에 부분하고 이걸 집어넣는 겁니다. 그러면 바꾸고 나면, 아이고, 바꾸기. 만약 한번 잘못 바꿨으면 컨트롤 Z를 눌러서 다시 변경하면 됩니다. 근데 이거 어려운 게 아니니까. 그 다음에 뒷부분에 보면 또 가로가 쳐 있는데 이거를 가로하고 한 다음에 모두 내용을 없앤 다음에 모두 바꾸기. 그러면 이렇게 되는데 이렇게 바꾸면 안 되니까 다시 컨트롤 Z에서 바꾸기. 그래서 쉼표 쭉 찍고 한 칸 띈 다음에 슬래시 한 다음에 Y, 아, Y가 아니라 F. 이 F가 그 yes 문에 해당하기 때문에 F로 해주면 됩니다. 모두 바꾸기 하면 이제 아까는 그 레지스트 문이었는데 지금은 이제 command 명령어로 바꾸게 된 거죠. 그래서 이걸 예를 들어서 한번 입력해 보면, 그래서 보면 지금 찾을 수가 없다고 하는데 지금 원래 내용에 있으면 이게 없어지겠죠? 한번 원래 내용을 입력해 보겠습니다. add로 넣어야겠죠? 테스트니까 add. 그럼 완료됐죠? 그다음에 만약에 우리가 작업을 해서 지금 없앤다고 치면, 예, 작업 완료. 정상적으로 제거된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많을 경우에 이렇게 해서 예문을 넣고 삭제하면 될 것 같습니다. 별거 아니지만 그냥 텍스트 바꾸기 같은 경우에 많이 사용하니까 이렇게 해봤고, 이렇게 해서 완벽하게 되지 않고 그냥 좀 애매한 것들이 있는데 그걸 잘 보셔야 되고, 중복되는 것도 있고, 그래서 중간에 갑자기 에러가 나게 텍스트가 바꿔지기도 하니까 그걸 잘 참고하시면 됩니다. 텍스트 문구 바꾸기는 간단해서 이상입니다. 참 리눅스도 같이 되고 리눅스에도 이 텍스트 바꾸기가 있습니다. 카페에 찾아보면 카페에 올렸으니까 스샷을 참고하면 됩니다.